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기아 EV6의 다음 전기차 모델로 예상되는 EV6 쿠페 디자인이 등장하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디자인 하나만 보면 놀랍고 페라리를 연상시키는 멋진 모습이네요. 전면을 살펴보면 슈퍼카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간주행등이 전면을 가로지르고 있으며 바깥쪽으로 갈수록 사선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이 뻥 뚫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중앙의 윗부분을 지탱해주는 바 두 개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아직 컨셉카 정도의 단계로 이대로 출시될지는 미지수네요. 그러나 이대로 출시를 해도 현대뿐 아니라 렉서스도 넘어설 만큼 멋진 디자인이네요.
Have all of that on camera. Great.
측면을 살펴보면 긴 보닛, 쿠페 라인, 전후 짧은 overhang, 긴 휠베이스, 커다란 휠까지 훌륭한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루엣만 보면 마치 페라리의 뒷문을 추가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낮은 위치에서 시작하는 보닛은 점차 위로 올라가 휠 중앙에서 수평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루프라인은 완만한 쿠페형 디자인을 통해 날렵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범퍼 이음부를 따라 테일 램프 라인이 적용되어 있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 모습은 간결함과 스포티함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 부분은 일자로 쭉 가로지르는 테일 램프와 기아 로고만이 적용되어 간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은 과감하고 커다란 디퓨저를 적용해 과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자리와 중앙에는 보조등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컨셉카 정도여서 디자인 정도만 나오고 성능, 가격 등 모든 것이 미지수네요. 디자인도 다소 변경될 수도 있죠. 그러나 이대로 출시된다고 해도 멋지고 큰 인기를 끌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